너 요즘 왜 이렇게 뭐, 뭐 하고 다녀? 너 연애해? 근데 왜 이렇게 예뻐졌어?
괜찮?
내 눈이 부담스러워?
아니. 네, 부담스러워요, 조금.
그래요. 자, 오케이, 오케이.
저쪽, 저쪽으로 가주세요.
알겠어. 지금 승훈이 오면은 내가 저기로 옮길게. 화이팅!
예! 어, 지금 떨어져.
어, 어,
어 뭐야?
알았어?
뭐야 유리 왜?
아니, 우리 좀 회의 좀 할 게 있어가지고.
뭐야 여기를 네가 어디라고? 잘 지냈어?
네, 선배님. 네, 선배님.
아니 피해.
아니.
너 그 오기 전에 승훈이 그렇게 칭찬하더니 왜 또 승훈이 오니까 또 뗀뗀해 하냐?
아, 또 이제 또 이제 쑥스러우니까.
나왜왜 내가 뭘 칭찬할 게 뭐가 있어? 얘 나
아이, 아, 근데 또, 아니, 근데 또 개그 진짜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알아, 저 막 끌어주고 이래가지고 저한테는 되게 스승,
괜히
개그스타 개그스타.
스승님 같은, 음, 웃찾사 할 때도 제가 선배님들하고 같이 코너 했잖아요.
응.
그때도 엄청 힘들었는데 선배님이 뒤에서 야, 괜찮아, 할 수 있어 하면서 엄청 응원 많이 해주고.
아 왜 그러지 갑자기? 아 왜? 왜 이렇게 칭찬을 하는 거야?
얘가 좀 서운하시네.
아니, 그런 얘가 그런 애가 아닌데.
아니 승훈이가 조금 츤데레 스타일이야.
음.
앞에서는 잘 못하는데 뒤에는 코너 할 때 얘가 그렇게 챙겨줬다고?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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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예, 형님, 선배님이 저를 챙기지 않을 때, 선배, <laughs> 근데 승훈 선배는, 승훈 선배는 그래도 막, 그, 저 집에 갈 때 택시비도 몇 번 챙겨주시고, 예, 또,
어, 나 많이 챙겨줬는데. 내가?
아, 뭐 됐어 그런 얘기 하지 마. 뭘 그런 얘기를 해?
난 한 번도 안 챙겨줬는데 나는.
막 그리고 진짜 막, 정신적으로 되게 많이 잘 챙겨주셨어요.
아, 왜 이러실까? 뭐, 뭐 먹고 싶어?
저는 웃찾사 개그맨 통틀어서 KBS, MBC, SBS 통틀어서 선배님 짱이에요.
아, 왜 이러실까 진짜. 야,
어? 아, 저 이런 거 받으려고 한 거 아니에요, 선배님, 진짜로.
아, 아니 자랑하는 거야.
아,
아니 뭔데?
뭐가?
뭐 현금이 원래 이렇게 갖고 다니신다고?
아니 있네 주머니에.
뭐야?
어, 진짜. 아니, 근데 저, 아니, 맞아요, 선배님.
뭐, 너 준다는 얘기 안 했는데 자꾸 자꾸 뭘
아, 맞아요. 저 준다는 얘기 안
준다는 얘기 안 했는데.
달라 그래 달라 그래
맞아요. 아, 근데 진짜 저는 진심으로 얘기한 거예요, 그냥.
아, 야 택시비 해라.
음.
18,000원 나오는데 5,000원을 준다고?
그러면은, 에, 밥 사 먹고.
오
어, 진짜요? 진짜, 저 진짜 받아도 돼요?
니마
그리고 다 우리 다시는 보지 말자. 그냥 그 기억 갖고 있어 이렇게 좋은 기억. 그리고 다시는 보지 말자 우리.
저 선배님 너무 감사해요.
내가 못
그걸 왜 거기다 넣어?
아, 죄송해요. 아, 습관 나와가지고 죄송해요.
습관이 나온다고?
아, 죄송해요.
야 습관이 나온다고?
죄송해요, 선배님. 진짜 감사합니다.
아하 이거 참.
진짜 감사해요. 아, 이거, 어, 그러면 이거 받은 거 인증샷 찍어야겠다.
오
인증샷.
그래 아이 뭘 또 뭘 또 찍어.
사진 한번 찍어, 또 인증샷 한번 찍어줘야지.
그럼 거기다가 샵에 임준빈 백성훈 선배가 준.
선배님은 왜,
와 현금이 없다 진짜 오늘 현금이 와.
얘 영문 원래 말 잘 갖고 다니는.
어, 잠깐만. 어?
왜?
잠깐만, 나 핸드폰.
가방 있나 봐 가방.
가방? 어?
아이씨 생각도 못한 칭찬이 이렇게 안 나와.
어?
좋아하시.
헐.
말라고.
아, 원래 고래도 춤추게 하는 거야.
아, 다른 분들 얼마나 다, 다.
선배님 제 핸드폰 있어요?
아니 이걸 왜 우리한테 물어봐?
핸드폰을 왜 나한테
내 핸드폰 있어?
못 떠났는데.
어, 옷에 있나? 아닌데? 나 구두에 있나?
너 또 빠뜨린 거 아니야? 너 여기 계속 앉았었는데?
어떡해? 핸드폰 있지?
전화 한번 해봐.
어, 선배님 전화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전화해줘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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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선배님, 선배님 전화 한 번만 해주세요.
나도, 난 또 핸드폰 없다 아니야?
뭐 핸드폰으로 뭐 니네 뭐그 깡 아니야?
아, 전화, 전화 한 번만 해주세요, 선배님.
어? 현금 깡 아니야?
진짜 없어.
뭔데? 아 핸드폰 뭐 사달라는 거야?
아.
아니야. 나
전화해봐?
아니야, 아니야. 선배님 괜찮아요. 선배님, 전 괜찮아요.
아니 왜 야 나 전화해볼게.
아니야, 선배님 괜찮아. 준비 선배님 없어? 핸드폰 없어?
없다니까? 나 어디 갔냐?
진짜 없어요? 빨리 전화, 핸드폰 여기 사무실 전화번호도 전화도 없어요?
아니 내
아니, 선배 괜찮아요.
어, 없어.
선배 괜찮아요.
아니 전화해볼게 왜?
아니, 괜찮아요, 선배님.
나 없어.
아니야.
나.
어. 가방에, 나 가방에 아까 꺼냈는데?
야, 어, 잠깐만.
뭐야 어디야? 야 잠깐만 저, 잠깐만
어, 소리 들리는데? 너 핸드폰 빌려줬냐, 이거? 여기 어디 아래에 있는 것 같은데?
전화.
여기 있네.
어, 전화.
여기
아니, 내게 어디 있어?
내가 전화하는 거 맞나? 이거 전화 온 거 아니야? 다른 내가 내가 하는
그거 내 거 아닌데? 이거 유리 거 아니야?
이거, 예, 저, 저, 제 거.
야 잠깐만 잠깐만 그, 딴, 다른 봐봐봐 끊어졌어?
아, 지금
다른 사람한테 전화 온 거 같은데? 잠깐만 봐봐봐 봐봐봐
아니, 아니, 이거 제 거 맞는, 제 거 맞는.
왜?
어?
얘 거 맞, 맞는데 왜?
잠깐만 잠깐만 어? 잠 맞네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이게 제가
뭐야 이거? 잠깐만 맞아? 이게? 내, 내가 지금 전화하고 있는 거 맞아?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여보세요? 맞네
왜? 뭔데? 뭔데?
이게 선배님 오해가
나, 나는 불편한 거 아니야? 나 어디 있지 핸드폰? 아니, 씨, 너도 약간 여기 앉았었는데.
아니 그렇게 싫어 싫은 거야 싫은 거야 아까 그건 뭐 왜 뭐
아니 이게 저번에 한 번 아 그때 한 번 제가 술 먹고 잘못 저장한 것 같은데
아, 여기 있다. 차, 차 있다.
술 먹고 존나 싫어라고 저장을 한다고 존나 싫어라고
그때 한 번 선배님 저한테 한 번 뭐 저, 저 잘못한 게 있다고 그래가지고
그럼 칭찬을 왜 한 거야 그러면 얘는 뭐라고 저장했는데
나 봐, 봐봐. 나, 나 아까 존나 싫어 막 저장해 놓은 거 아니야?
아 진짜.
아, 참. 아 얘는 또 천사빈이야? 핫해졌네.
진짜 죄송한데 이거 다시 다시 다시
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. 아니야 뭘 5만 원 준 건데 뭘.
아니, 죄송해가지고
아니 그러면은 요거 갖고 내가 그냥 승훈이한테 5만 원을 줄게. 그럼 이거 내가 준 거니까.
아 뭐 천사빈이 뭐, 뭐 이상해 뭐 갑자기 그래.
저 진짜 죄송해요.
아니 좀 불편하잖아 또.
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. 아니 근데 아 아니 근데 보통 이러면 전화번호 바꾸 다시 저장 빨리 바꾸지 아니면 안 바꾸고 지금도 안 바꾸잖아 그러니까 왜 뭐가 왜 뭐가 싫은 건데?
저 그럼 2만 원만 가져가겠습니다. 아니 지금 바꾸고 있어요.
아니 얼마나 싫으면 존나 싫어야.
아이 앞에 씨발 안 붙었잖아. 그 짜는 거야.
아니 그 미친 새끼 마냥
아유 그 뭐 그 쪼잔하게 그런 걸로 그냥.
뭔데 이게 왜 왜 뭐 내가 너한테 뭐 서운하게 한 거 있나?
이거 풀 수 있는 문제를 푸는 게 아니어가지고
아니 얘기해봐 얘기만 해봐 그럼 일단 들어볼게. 준빈이랑 같이 들어보고 준빈이 얘기하면 되잖아. 천사빈이 있잖아. 천사가 옆에서 아, 해주겠지 케어해주겠지. 어.
선배님이 생선 닮은 게 존나 싫어가지고
뭐라고? 뭐 뭐라고?
생선 닮은 게 존나 싫어가지고 제가
음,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
생 야, 잠깐만.
생선 닮은 게 싫어가지고
생선 닮은 게 존나 그래서 다- 존나 싫어했다고?
제가 며칠 전에 생선 먹고 배탈 나가지고
아니 야 잠깐만 아니 내가 생선 닮아가지고 존나 싫어가지고 존나 싫다 했다고?
그 뭔 소리야? 뭔 소리야 이게?
네. 저 5만 원 잘 가져갈게요.
뭔데 갖고 와. 야 잠깐 뭔데?
뭐야 오늘 여기 바, 바다야?
아 병.
뭐야?
야 니가 너는 나랑 이러면 안 되지 이 새끼가
바다 바다 생선이 있네. 택시 타고 가 이제.
네, 알겠습니다.
그거 줘.
어.
갈게요.
야 그거 줘.
택시 타고 가. 잘 가, 유리야.
야 몰카도 내가 당했는데 뭐 돈도 줘야지 갖고 와 빨리.